자, 행정행위 무효와 취소에 대해서, 무효와 취소에 대한 설명이다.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봐라. 일단은 이제 무효 취소 개념을 좀 알고 계신지를 제가 파악하려고 들고 왔습니다. 무효의 개념이 뭡니까? 무효란 중대하고 명백한 하자가 있는 거죠. 네, 그 중대하고 명백한 하자로 인해서 처음부터 유효로 인정하지 않는 것을 무효라고 합니다. 이런 효력과 개념을 정확히 공부하셔야 됩니다. 맞네요. 일 번은 맞습니다. 이 번 취소 개념을 알고 계신지. 취소란 일단은 유효하게 인정하는 겁니다. 일단은. 그리고 나중에 효력을 소급해서 상실시키는 걸 말하죠. 그러니까 취소 개념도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국가 배상 청구 소송에서 인용 여부의 문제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국가 배상 사건에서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국가 배상 소송에서는 무효 취소 구별과 관련이 있다, 관련이 없다라고 해야 맞겠죠. 한마디로 무효하고요, 취소는 개념이 뭐라고요? 중대한 위법이고 단순한 위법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가리는 것도 굉장히 오래 걸려요. 중대한 위법이냐 단순한 위법이냐를 판단하는 것도 오래 걸립니다. 그러면 이거를 굳이 판단할 필요가 없다면 무효 취소를 구별할 필요가 없겠죠. 그냥 위법이다 정도만 판단하면 되겠죠. 중대냐 단순하냐 할 필요 없이. 그러면 국가배상소송에서 국가배상법에 따라 소송을 할 때는 불법성이 있다면 그러면 국가가 배상하는 거잖아요. 위법성이 있다면, 즉 중대하고 명백한 그런 하자가 있어도 당연히 배상이 되고 단순한 위법이 있어도 배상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효 취소 굳이 구별 안 하고 그냥 적법이냐 위법이냐만 구별하면 됩니다. 그래서 국가 배상 청구 소송에서는 무효 취소 구별이 관련이 없다라고 해야 맞겠죠. 없습니다. 사 번 무효 취소 구별은 여기서 소송 제기 요건에서 여기서 의미가 있다. 무효라면 언제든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거고 취소라면 일정 기간에만 제기할 수 있죠. 그러니까 무효냐 취소냐에 따라서 엄청나게 달라지는 거예요. 구별 실익이 있네요. 그래서 정답은 무효 취소 구별 실익이 없는 건 삼 번입니다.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